와 나이스! 씨발!
됐어 됐어 됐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근데 나쁘지 않던데? 탐켄치 은근 겁나 세 이거 혓바닥.
존나 세. 그냥 그니까 초반에 너가 Q 맞추고 앞으로 뛰어가면서 나랑 같이 해서 먹고 잡. 너 E가 뭔지는 알아 그거?
이 이거 그 얘 검은 피 되는 거 쉴드로 바뀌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게 그니까 너가 막 쳐맞으면은 E를 찍으면 쉴드가 생기잖아. 까인 피만큼. 그럼 E를 다시 누르면 그게 쉴드로 변하고 E를 안 누르면은 그 쉴드에 비례해서 몇 퍼센트가 피가 차.
어어어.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을 때는 E를 쓰면 되고 안 죽을 것 같을 때는 E를 쓰지 말고 그냥 다시 피를 채워야지.
어, 두 번을
얘네가 얘네를 때리고 있을 때는 막타만 때리고 너가 라인을 밀어야 될 땐 두 대 때려.
응.
이럴 때 그냥 가서 한 대만 때려서 먹는 거야. 한 대만. 어 그렇지. 한 대만.
아. 너가 먹어.
어. 이런 건 이제 여러 대 쳐야지. 이런 데는 밑에 나왔으니까. 이런 건 여러 대. 왜냐면 미니언이 안 때리잖아. 뭔 말인지 이해돼?
아. 어.
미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미니언이 안 때리니까 여러 대 때려서 먹어도 되는 거야.
내 룸, 어, 씨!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건 이제 막타만 먹으라는 거야. 두 대 때리지 말고. 두 대 때리면 쳐맞잖아.
아, 기다렸다가?
뒤에 있다가 앞에 가서 쓱 먹고 나오는 거야.
아.
어 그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두 대 때리려다 난 쳐맞는 거구나.
두 대 때리다 쳐맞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있다가 뒤에서 가서 어 그렇지.
아.
이건 원래 힘들어. 어쩔 수 없지. 쟤네가 유성유성이라. 좋아 이거 먹고 막타로 먹어야지.
어, 컨디션 좋은데?
막타로. 아 이럴, 이게, 이럴 때는 Q 쓰지 마. 그러니까 너가 평타로 먹을 수 있을 때는 Q로 먹으면 안 돼. mana가 딸려 그러면.
아, 오케이.
어 Q로 먹는 거는 너가 얘네가 때려가지고 내가 못 먹을 것 같을 때만. 지금은 솔직히 여유롭잖아 그지?
음. 어, 맞아.
그냥 막타로 먹, 그냥 막타 가서 Q 평타. 그렇지.
음.
좋아. 평타.
이 평타 세다.
그렇지. 근데 먹기 쉽지 탐켄치.
어, 어.
그래 먹기 쉽다니까. 이런 것도 이제 웬만하면 치지 말고 그냥 막타만 먹어. 막타만. 원래는 두 대 쳐서 먹어도 되는데 어려우니까 평타 치고 여유로우니까 앞에 나가서 먹어도 되잖아.
음. 누구 있다. 우리 팀이네.
우리 팀도 왔잖아. 우리 팀 왔잖아. 어, 위에 싸운다. 위에 가주자.
살짝.
뭐하니?
My gosh.
가는 중. 이쪽 보자 이쪽. 여기 봐줘.
잡자. 나이스.
나이스.
내려가자.
뭐야, 어, 노신데?
가자 가자 내려가자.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 미니언 잘 먹.
가자 가자.
근데 나 신발 뭐 사? 아니,
신발 그냥 닌자의 신발 사. 그게 템 터보화봉 탱크.
템은 뭐가?
아마 에이디한테 하루 종일 쳐맞다가 뒤질 확률이 높으니까. 탐켄치가 이게 평타가 세가지고 먹기가 쉬워.
겁나 세.
어. 그래서 센탐이 하기가 좋아. 그러니까 내가 쳐놓을 테니까 내가 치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한 대만 쳐서 먹어. 봐봐, 또 두 대 치니까 못 먹기 시작하잖아.
<laughs>
<laughs> 원래 힘들어. 두 대 쳐서 먹으려고 그러면 계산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나 궁 찍었다.
한번 써봐. 그냥 용 앞에 써봐. 눌러. 누르고 한 번 더 눌러봐. 그럼 혼자 가지는 거야.
간다이.
그러니까 내가 타면은 바로 가지고 너가 궁 한 번만 누르고 한 번 더 안 누르면은 계속 아가리 벌리고 있어.
아. <laughs> 아, 오케이.
뭔 말할?
뭔 말할. 나이스!
미니언 먹고.
와, 쟤 겁나 못한다.
아니 아니 그걸 쓰면 안 되지. 그걸 쓰면은 그러니까 일단 먹어봐. 일단 먹어봐. 그러니까 쟤한테 이따가 어 다시 알려줄게.
그냥 한번 써봤어, 뭔지.
쟤한테 이따가 쳐맞아봐. 쳐맞으면은 회색 쉴드가 생기거든?
그거 회색 쉴드는 자동이야?
응, 자동이야 자동. 그냥 쟤한테 맞아봐. 가서 그럼 맞아봐. 어 이거 지금 아 좀만 더 맞아야겠다. 저 Q 쏘면 그냥 맞아. 예, 맞아봐.
야, 때려봐.
질리언 쓰면은 맞아봐.
야, 때려봐.
뒤에서 맞아. 그 스턴만. 자, 회색 쉴드 생겼지? 여기서 E를 안 쓰면 저게 비례해서 피가 차.
어, 어.
너가 봐봐, 피 차지?
아.
근데 쓰면은 저게 쉴드로 바뀌는 거야.
아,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가 죽을 것 같을 때는 E를 한 번 더 누르고 안 죽을 것 같을 때는 안 쓰고 피를 채워야지.
아.
오케이?
아.
이해되지?
어. 진짜 이해됐어. 진짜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거 채워야 되는데.
그치, 채웠어야지 방금은.
넬름. 알아듣거든요. 미안하지만.
밀어야지 이제.
음.
만약에 방금 내가 바루스 궁이나 질리언 스턴 맞았으면 바로 먹었으면 됐어. 이 정도까지만 나와도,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bottom이 약팀 하잖아. 그럼 이게 앞무빙 존나 치면서 때려도 돼. 그러니까 그건 이제 느낌을 다시 너가 받아봐야 딱 아는데, 그 궁 뒤로 한번 써봐.
음.
뒤로, 바루스 뒤로. 쳐맞으면 못 쓴다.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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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laughs>
어.
이야.
먹어.
이야미?
그렇지. 잘 먹었어. 싸우자.
응.
어, 빠지고. 안되겠다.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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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겁나 때려, 겁나 때려.
아니 왜 궁이 또 돌아? 아니 싸워봐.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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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그렇지. 이 잘 썼고 잘 뺐다.
우후.
좋다.
우후후후.
아, 근데 나쁘진 않은데?
<laughs>
어, 이, 이 느낌대로 가면은 나는 솔직히 괜찮다고 보긴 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그냥 너가 한타 때 미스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나한테 집중을 안 해서 그래. 그러니까 나를 안 살리면 이 게임을 진다라는 마인드로 게임에 임해야 되는데 너는 그냥 아 그냥 어 여기 어 여행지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게임해서 그래.
아.
파괴되었습니다.
어.
<laughs> 그런가?
어 그러니까 나, 나를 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룰루도 그런데 자꾸 막 아 나 뭐 해야 되지 하면서 그냥 그냥 아무 데나 그냥 세상 가는 대로 가잖아. 그냥 탐켄치나 룰루 같은 거 할 때는 그냥 무조건 내 뒤에 있으면 돼.
근데 나 룰루는
그리고 뭘 할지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물어봐.
음.
뭐 이거 없네?
내 허리가 작아? 아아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은?
탐켄치가 이 렙 공부터 존나 길어지거든? 십일 렙?
맞아. 엄청 길어지던데 나중 가니까.
어, 위에 도와주자, 위에 도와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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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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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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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와, 이게 죽어? 아, 이게 닿네?
도망가!
아, 근데 유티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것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넣어야지.
<laughs> 나 있다.
유티를, 유티를 많이 넣으면은 탱커가 없어가지고 탱커 섞어, 섞어야 좀 게임하기 편하긴 해요.
<laughs> <laughs> 뭐 이거 다이브 안 당하겠다 탐켄치 하면. 아아.
<laughs> 아니, 너
어 오늘 크로마키가 왜 이렇게 깔끔하지?
<laughs>
<laughs> <laughs> 우리한테 하는 거야?
우리한테 하는 거였어, 우리. 아, 나 채팅, 아니 시청자들이 자꾸 lol 채팅이 어지럽다 그래서 뭐 뭔 소리지 이랬는데 <laughs>
<laughs> 나 채팅 안 보고 있었는데.
이때 먹으면 돼. 그냥 먹어. 그냥 먹고 빼.
왜?
근데 방금은 사실 안 먹었어도 됐어. 왜일까?
왜냐면 너가 이기고 있기 때문이지.
그거에다가 하나 더.
그거에다가
안 먹어도 됐어. 왜 안 먹어도 될까? 아까 내가 게임 전에 설명했는데.
그거 이거 하나 더 있어?
바루스밖에 없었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다른 애들한테 연계를 안 당했잖아.
응.
그래서 안 먹어도 됐어.
각오를 아.
근데 그냥 방금은 쉽게 하려고 그냥 궁 쓰면 먹어 라고 그냥 했던 거야 원래는. 근데 방금같이 바루스밖에 혼자밖에, 그러니까 내가 쟤한테 궁을 맞아도 위협적인 게 없었잖아 추가적으로.
응. 그래서 안
한타 때 근데 만약에 궁을 맞았어. 그럼 먹어야지.
아.
내가 안 위험했잖아.
맞아. 안돼 먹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얘 말고 또 있어 누구?
어 바루스.
바루스 저 뒤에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가?
아니 어려운데 그냥 계속 하다 보면 뭔 느낌인지 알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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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를 해봐야 되는데 얘네 한타 한번 해야겠다.
얘는 한탄 안 하고 그냥 계속 잘려가지고 한탄 안, 한탄 안 할 것 같은데? 어, 온다.
자, 보자.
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룸. 아싸, 어씨. 어, 잡았나? 어, 못 잡았네. 어씨, 저걸 못 잡아? 그래, 그 사거리도 겁나 길잖아, 세나. 내 룸. 어땠어?
방, 방금 왜 먹었어?
방금 스턴 걸려서.
잘 먹었어. 나쁘지 않았어. 저기 만약 바루스였어도 먹었을 거야?
바로 쓰면은 아니지, 베이가 스턴이 무서우니까. 베이가에는 너 원콤 나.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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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주 아주 올바른 아주 올바른 답변이었어.
내가 베이가
이제 궁 존나 길어.
애들
한번 거리 봐봐.
어, 개 길다.
어, 미드에 써봐. 나랑 같이 가야지. 왔어.
어, 죽었다.
야, 잠깐만.
<laughs>
아니 지금 먹으면 안 됐지. 물려, 안 물렸잖아 내가. 그러니까 내가 적팀한테 맞을 것 같을 때, 내가 죽을 것 같을 때 그때 W를 써줘. 오케이?
할 때 먹어야 되나? 우와! 어, 너 죽었.
약간 지금 같은 느낌? 지금은 솔직히 어려웠고, 근데 베이가 저게 궁이 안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방금 처음에 먹었을 때 있지.
응.
그때는 먹을 필요가 없었어. 왜? 쟤가 날 안 때렸잖아. 방금 베이가 안, 아, 원 안에서는 먹기 힘들었고 그냥 씨씨 걸렸을 때 먹으면 돼.
아, 쟤 가고?
그냥 쉽게 말해서 씨씨 걸렸을 때.
내가 너 자랑 좀 할게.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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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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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 너 미니언 먹으면 돈 들어오냐?
그게 오 분에 이십 개까지 먹을 수 있어.
아.
그냥 너가 못 먹을 것 같은 거 먹는 거야. 계속 싸움하면서 먹는 타이밍. 그러니까 아이고 무서워 하고 바로 하지 말고 한번 한 일 초만 생각하고 해봐. 일 초만.
아, 저 겁나 빨라, 미친.
<laughs> 뭐야. <laughs> 부럽다.
<laughs> 야, 권상윤 욕 먹는다.
<laughs>
<laughs>
가자 가자. 싸움하러 가자. 싸움하러 가자. 싸움 연습하러 가자.
한전드 욕 처먹는다.
육 초 먹는 게 아니라 너한테 말하는 거잖아 저건.
어, 너, 너 아니야?
챌린저 드립 친다고.
아야. 어. 나였구나.
나잖아?
와.
어, 뭔 딜이야? 일로 빼고.
와. 미쳤다. 베이가 암기했다.
뭔 딜이야 근데? 베이가 사기 아니야?
베이가 개사기야. 그래서 나 베이가 잘하는데 베이가 서포트 별로겠지?
어, 매우.
와우. 그.
당했습니다.
야, 니가 다 잡을 수 있어.
아, 못 잡아, 못 잡아. 가자, 가자.
응?
몸 해도 해, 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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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지금부터 싸워, 싸워. 존나 때려, 존나 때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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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어, 못 넘었다. 가자, 가자, 가자.
맞췄다, 맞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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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존나 빠르네.
나 궁 써서 일로 온다. 이야, 깨다 끄라.
아, 리븐.
미친, 왜 이렇게 빨라?
아, 네, 네. 돈이 너무 많아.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어, 왜, 왜, 왜?
나한테 오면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 팀에 탱커가 없으면은 좀 앞에서 서도 되는데 웬만하면 그냥 뒤에 있어. 옆에, 내 옆에.
안 돼!
아군이
우와.
와, 베이가 존 왜 이렇게 세?
그럼 어떻게 돼?
너가 먹는 거 몇 초라고 콜을 해줘야지. 나 지금 먹기 몇 초야?
아,
먹기 몇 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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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러면 안 먹어도 되겠지? 쉔 탔으니까? 그치?
응.
방금 좋았고. 쉔이 안 탔으면은 먹어도 됐어.
어, 근데 찐 잘 타준다. 까비.
살짝 볼게. 이제 또 먹는 거 연습해봐.
어, 뒤에 리븐 있어.
오우 씨.
억제기가
우와.
나한테만 집중해. 오케이? 나한테만.
어,
이 판 어차피 지던 이기던 아무 상관없으니까 나한테만 집중해.
어,
아니 이러면 안 되겠다. 피 많이 깎이겠다. 근데 나만 봐. 그냥 나만 봐. 다른 거 안 봐도 돼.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봐도 돼.
응, 응.
그렇지. 그냥 그러고 있어. 그냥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상관없어.
나이스.
딱 지금 그냥 템포. 그러니까 Q를 앞으로 쓸어 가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 들어오는 애한테 Q 쓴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아, 앞에 가서 굳이 맞추려고 하지 말게.
어, 어. 그건 이제 라인전 할 때는 말해줄게. 그 갈 때.
응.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너가 시야를 안 박아도 되거든? 내가 시야서 있어서. 시야나 지금도 봐봐. 지금도 또 정신이 또 쫄로 갔잖아. 그냥 무조건 내 템포에만 맞춰.
어,
자, 먹어줘야지.
어.
그렇지. 방금 왜 먹었어? 이유가 뭐야?
그 베이가 궁.
그렇지. 존나 좋았어 방금.
<laughs> 땡큐.
집 나간 상호도 돌아가게 하는 방금 먹음이었어 진짜.
<laughs> 지, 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파란 거 사자, 파란 거. 아, 아니다. 너 렌즈 사고 내가 파란 거 사야겠구나. 그냥, 그냥 렌즈 사, 렌즈 사. 다음에 빨간 거 사. 저기 또 지금 나한테 집중 안 하고 있지.
응.
또 딴, 또, 또 멍 때렸지.
어, 어떻게 알았지?
어.
<laughs>
너의 위치만 봐도 지금 너의 생각이 보여.
아, 천재인데?
전장의 지배자.
집중을 해. 너가 그러니까 게임에 집중을 잘 못 하더라고.
아,
그렇지. 어?
아, 아, 아.
뭐야, 왜 나와줬지? 아니 왜 절로 나와지지?
내, 내가 안 꺼냈어?
아니 탐켄치가 저기 바라보고 있으면 뒤에 눌러도 앞으로 나오나? 자 기다려봐. 먹어봐. 기다려봐. 앞에 보고 있어봐. 어? 아닌데? 어?
아닌데? <laughs> 어, 버그 있나?
어? 그럼 아까는 스턴 걸... 이게 스턴 먹으면은 안 나와지나 보네. 먹어 먹어 먹어.
아.
그러니까 나도 원래 클릭된 걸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이게 맞지.
아, 얘가 뒤돌아서 바꾸, 버그 바꾸네.
kiting하고 올게. kiting하고 올게. 가볼게.
내 룸.
와봐.
어. 어, 안 돼. 나도 걸려. 어.
아 이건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베이가가 베이가가 존나 잘하네.
와, 재밌겠다. 저렇게 크면.
아 씨발 베이가. 와 더블유에 천이백칠십육 달았어. 몇이야 주문력?
아, 나, 아, 난 더블유에 천십 달고 궁에 천육백 달았어.
천이백십삼? <laughs> 헤르메스 샀어야겠다 괜찮.
우와.
아니 대한민국의 골드 플래티넘 잘해줬다니까? 뭐 열심히 했으면 이겼, 이겼지만서도 괜찮아. 우리는 어차피 연습에 의의를 두는 거기 때문에 좋아 좋아. 다시 해보자.
내가 상윤이, 상윤이 챌린저라 입 털어가지고 상윤이 조리돌림 당하는 중.
<laughs>
<laughs> 아, 베이가 겁나 세네.
아 더블, 더블유 하나에 죽네. 그래도 헤르메스 샀는데.
와, 얘는 뭐한 거냐, 센?
아 근데 좋아. 계속 괜찮아지고 있어. 한 세 번만 더 하면은 존나 완벽해질 것 같긴 해.
어, 나쁘지 않아, 이거.
음. 네.